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365 수학 baro 세우기 교사 도쌤입니다. 오늘은 네 자리수에서 띄어세기와 크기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자, 가장 먼저 B 부분을 볼까요? 먼저 띄어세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네 자리수에서의 띄어세기는 1000, 2000, 3000 이렇게 1000씩 띄어세기, 1100, 1200, 1300 이렇게 100씩 띄어세기, 1110, 1120, 1130 이렇게 10씩 띄어세기, 1110, 1111, 1112 이렇게 1씩 띄어세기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네 자리수의 크기 비교입니다. 네 자리수의 크기 비교를 하려면 첫 번째, 천의 자리수를 비교합니다. 이때 천의 자리수가 더 큰 쪽이 더 큰 수입니다. 그런데 천의 자리수가 같은 경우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서 100의 자리수를 비교합니다. 100의 자리수가 더 큰 쪽이 더 큰 수입니다. 100의 자리수가 같을 경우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서 10의 자리수를 비교합니다. 마찬가지로 10의 자리수가 큰 쪽이 더 큰 수입니다. 10의 자리수가 같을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1의 자리수를 비교하여 크기 비교를 합니다. 예시로 9100, 7000, 7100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1단계 1000의 자리수를 비교하자 9100이 가장 큰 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남은 7000과 7100을 비교하기 위해 두 번째 방법인 100의 자리수 비교를 하겠습니다. 0과 1 중에서 1이 더 크기 때문에 7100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지요? 그럼 B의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A의 쉬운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까요? 기초탄탄 1번 문제입니다. 5280, 5290을 봤을 때 10씩 띄어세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5290에서 10을 띄어세면 5300이 되고 5310에서 10을 띄어세면 5320이 됩니다. 두 번째 문제에서 7400과 7500을 봤을 때 100씩 띄어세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7100 뒤에는 100씩 띄어세어 7200, 7500 다음은 7600임을 알 수 있습니다.
기초탄탄 2번 문제입니다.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써넣으세요. 1번 4370과 5200은 1000의 자릿수를 비교하면 바로 5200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2번 8125와 8127은 1000의 자릿수, 100의 자릿수, 10의 자릿수가 모두 같아서 1의 자릿수를 비교하니 8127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세 번째, 6321과 6330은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해서 6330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5655와 5555는 100의 자리수를 비교하여 5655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실수는 띄어세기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여 3572와 3672가 반복되는 문제라고 착각하여 생긴 실수네요. 3672에서 100씩 띄어세면 3772, 그 다음은 3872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1000의 자리 숫자와 100의 자리 숫자가 같은 상황에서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해야 하는데 1의 자리 숫자를 비교하여 생긴 실수네요. 바르게 계산하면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해서 3669가 3671보다 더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5를 한번 풀어볼까요? 1000의 자리수와 100의 자리수가 같고 1의 자리는 오른쪽 수가 더 큽니다. 그렇다면 네모 속에는 7보다 작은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정답은 7보다 작은 수인 6, 5, 4, 3, 2, 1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네 자리수에서 띄어세기와 크기 비교를 배워보았어요. 띄어세기를 할 때는 앞뒤 숫자를 살펴보아 몇씩 띄어세는 문제인지 꼭 확인하도록 하고, 크기 비교를 할 때는 큰 수부터 확인한다는 것을 꼭 잊지 말아요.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다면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. 분명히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에도 함께 공부해 봅시다. 안녕!